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음이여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거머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시편 58편은 다윗의 믹담으로 공동체의 탄식시로 분류됩니다. 다윗은 먼저 정의를 말하고 올바른 판결을 해야 하지만 오히려 악을 행하는 통치자들을 비난합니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잘못된 길로 나아갔으며 거짓을 가지고 태어나고 자랐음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인의 삶과 행동은 독사의 독처럼 강력하게 다른 삶을 파괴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젊은 사자처럼 강력해 보이는 그들의 이를 꺾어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그들에 대한 심판을 급격히 흐르는 물, 꺾이는 화살, 소멸해가는 달팽이, 일찍 태어난 출생에 비유하면서 그들이 어떤 모양을 하고 있든 종말은 피할 수 없으며 결국 심판을 향할 수밖에 없음을 선포합니다.
결국 그날의 의인들이 악인에 대한 심판을 보고 기뻐할 것이며 그들이 당했던 모든 수치와 고난이 승리로 바뀔 것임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결국 모든 사람들이 의인의 삶이 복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분명히 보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세상은 정의와 윤리를 말하지만 죄의 영향 아래 태어난 인간은 그것을 온전히 실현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불완전한 세상 속에서 착하게 사는 것이 손해보는 것 같고 믿음을 따라 사는 것이 어리석게 보이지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의인은 굳은 의지로 법을 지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바라보며 그를 향한 두려움을 가지고 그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는 자입니다. 의인들이 때론 세상에서 핍박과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지만 결국 마주할 심판 앞에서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이 하루 살아계신 하나님 바라보며 세상의 방법이 아닌 말씀 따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공의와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완벽하지 않고 그 가운데 때론 억울함과 고난이 있지만 그 끝에 분명한 심판이 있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살아계시며 지켜보고 계심을 바라보게 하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양심에 따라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다시 시작하는 이 하루도 성령 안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